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쁜 노을이? <laughs> 옆에서 저 친한 언니가 이것까지 줬어요. 어떡해? 그 정도 아니야. 나 괜찮아. 어. 이거 어떻게 <laughs> 너무하시네. 그렇게 그렇게 별로였어? 자, 여러분 지금 예쁘게 노을이 있어서 보여주고 싶었는데
보일 것 같은데?
응, 보였어. 네. 안녕하세요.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거꾸로.
열 손가락! 방금, 쇼음악 중심을 봤는데 본방사수 했습니다.
방금 본방사수 했죠.
저희가 활짝반짝거리고.
너가 했어?
내가 했지. 요즘 실력 일취월장하고 있지. 난 아주 난리 나지.
이게 왜 그런지 알아? 너가 이게 투명색이라서 저 괜찮아 보이는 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한번 해드릴게요.
아니 이게 이건 내가 안 했지만.
열 손가락! 중독됐어.
요! 유아스! 발챙이샷.
어디가? 어디가 닮았어? 난 모르겠어. 아무리 봐도.
발챙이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laughs> 인정?
Lucky lucky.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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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너무 좋아요 노래.
너무 좋아요. 진짜 저희 사실 처음에 처, 처음에 나오자마자 저희 그거 백 번 들었어요.
뭐 너무 좋아서 슬기 언니한테 연락했어요.
슬기야.
여기 슬기 언니 찾으면 어떡해?
화이팅 이래.
오늘 방송 멋졌어요.
땅. Lucky lucky 아육대에서 살짝 친해져가지고 제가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lucky lucky. 응. 저는 많이 봤죠.
춤출 때 봤죠.
춤,
지금 같이 활동하는 걸그룹들 음. 꽤 많잖아요.
네.
많은데 감탄한 그룹 있나요? 뭐 보이그룹도 있을 테고 셀럽파이브 빼고 웬디 웬디
아. 음.
오마이걸?
오마이걸 선배님.
네. 아, 너무 귀여워요.
네, 오마이걸 선배님. 예.
좋아요.
하기 싫구나 너.
아, 너무 좋습니다.
너 별로다. 우리 아이돌 공부하기 싫어.
감사합니다.
효정이는 왜 그렇게 우리 멤버가 되고 싶어?
슬기가 있어서요.
슬기랑은 되게 음, 잘 맞아요. 제가 엄청 아끼는 친구예요. 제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순하고 착하고 음, 음, 열심히 하고 생각이 깊고 너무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슬기. 진짜. 근데 슬기도 저한테 맨날 그렇게 얘기해주는데 제가 봤을 때 슬기가 훨씬 더, 훨씬 더 순수하고 진짜 슬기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게 저희가 막 저랑 슬기랑 그리고 이제 운동하는 여자 친구 한 명이 있어요. 그래서 셋이서 같이 자주 만나는데 어, 같이 그 인생 네컷 있잖아요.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갔는데 인생 네컷을 막 찍고 막 누워서 막 사진 찍고 막 놀다가 슬기가 막 어, 나 너무 좋아 이러면서 <laughs> 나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사진 찍고 그냥 우리끼리 그냥 같이 있는 거 자체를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너무 귀여운 거야. 와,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근데 무대에서는 막 또 짐살라비 하면서 막 멋있게 하잖아. <laughs> 와, 최고야 내가 봤을 때. 요새 최고의 관심사, 관심사는 강슬기로 합시다. <laughs>
아, 허벅지 아파.
투명 의자.
노래 좀 빨리 가져와봐. 노래 누가 틀어봐. 노래를.
여기 핸드폰.
노래 틀어봐. 뭐. 신나는 거. 여기다 여기. 빨리 노래 틀어봐. 열 손가락 그거 틀어. 열 손가락.
열 손가락.
열 손가락.
또 저녁이에요. 뭐래?
내 거?
응. 왜 이렇게 이뻐요? I'm pretty.
헤이!
이거 무슨 춤이야?
아, 왜 아줌마 춤인데?
언니 이 춤 안 해요.
빨리 일로 와보라고. 아, 뭐 하는 거야?
완전 퍼펙트. 뱅뱅 터지는 폭주 뱅뱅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칼라 물들어.
아, 뭐야. 뭐야. 아, 슬기 언니 그래.
아. 왜? 아, 손 끊겨.
아.
아,
왜 아, 진짜 웃겨.
아, 이거 왜 이래?
그러면 시그널 들어요. 시그널.
응, 반대.
응, 어, 어, 어.
담긴 뼈. 꾸준히 만나면 심장이 쿵. 어머나. Bad Boy 진짜 진짜 좋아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제 취향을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음. 에이. <laughs> 하! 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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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laughs> 깜짝 눈에 띈 무심한 그 표정. I like that. 내 호기심을 자극하지. <laughs> 가로 스타일인 던 신경 쓴 듯 안 쓴 듯 관심 없는 표정. I like that. 외면해봐도 끌려. 알아. 도도한 날 웃게 하잖아. 알잖아 요즘 내가 hot hot hot. 보는 시선 너도 느껴봐. 홀린 듯 나를 따라와. 모두 환호해. 너도 곧 우우 well, 우우 니를 해볼까. 너무 쉽게 오지마. 재미없잖아. 우우 well, 우우 Bad boy down. <laughs> 야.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오늘 걸면
I'm a little monster.